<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요. 아, 힘들어.
물 마실 거야. 여기 경치도 1등, 난이도도 1등.
우정이 오늘 공룡능선 몇 분?
4시간 50분! 할 수 있다.
다리 좀 푸시고.
할 수 있다.
아, 여기 시옷스쿨. 오늘 착용하는 신발은 이제 코오롱에서 나올 트레일러닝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39분, 40분 넘어가는 시간에 출발. 바로 출발!
바로요?
예. 공룡 능선을 도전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트레일러닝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인터뷰는 미리 해주지. 트레일러닝 하다 보니까 한번 설악 갔다 오면 모든 산이 다 안 무섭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도전하려고.
그쵸. 공룡 능선에 뭐 특별한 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워낙에 힘들다고 말하니까 대회도 있다고 하고
아, 힘들긴 힘듭니다. 맞습니다.
도전해봅니다.
안 다치고 잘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공룡 화이팅!
화이팅! <laughs>
비선데 원래 사람이 진짜 많은 길인데 저희가 8시 40분에 출발을 해서 굉장히 쾌적하게 전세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금강굴 쪽으로. 자, 이제 지옥의 코스가 시작됩니다. 벌써 지쳤죠? 지금 현재 시간 9시 20분 만에 돌파.
20분 만에 심박이 80인데 <laughs> 맞나요?
네. 화이팅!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자, 출발한 지 32분. 금강굴 왔습니다. 금강굴. 이제 마등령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좀 약간 인생이 해이해졌을 때 꼭 한번 와야 돼, 진짜. 정신 차리게. 내가 힘들다고 느껴졌을 때 여기 오면은 아, 내가 힘든 건 별것도 아니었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자, 혼자 할 수 있다. 잘한다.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힘들고
네.
속으로도 힘들어요.
마등령에 네 발로 기는 괴물이 하나 있다던데. 여기 있다 이놈!
알려주세요.
요즘 괜찮아? 울어?
네. <laughs> 울어요.
야, 우냐?
<laughs> 아, 힘들어.
마등령 아직도 2.7km. 현재 45분 돌파. 고! 여기서 안 뛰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도 뛰어야 돼. 으이씨. 아이고. 저쪽에 바다가 보이는데 카메라 안 남기고 네, 여기 경사 보십시오.
받아요?
경사 지나가세요. 공룡은 뛸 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평지 나오면 뛰어야 돼. 끝없는 오르막길. 아직도 마등령 반밖에 못 왔습니다. 오! 이제 마등령 다 와가는데 어떻습니까?
마등령만 가면 되나요?
마등령이죠. 거의 끝이지. 공룡능선은 뭐 거의 경치 구경하면서 그냥 나들이 하는 거니까.
생각보다 진짜 극악이다. 허벅지가 너무 틀려.
자, 다 먹었으면 고!
예, 고! 고!
멋있는 사나이. 올라오면 나까지 해줘. 이쪽 경치 봐봐.
아, 진짜 예쁘다.
야, 진짜 설악산 한 이유가 있다. 마등령 삼거리.
아, 와. 어디로 온 거지?
지금 2시간 2분. 마등령 어땠어?
엄마야, 공룡능선이 좀만 쉬었으면 좋겠는데.
아, 사족보행. 혹시 이곳이 혹성탈출 5? 무서워만 뒤로 이렇게 하는 거. 공룡은 진짜 언제 와도 힘들어.
뭐 못 따라가는데?
선수 땡겼다.
거기 없어, 그쪽에?
선수 땡겼다. 화이팅!
파이팅!
지금 심정이 어때?
여기가 마등령 다시 내려온 것 같아요.
어버버거리지 말고 뭐라고?
마등령 다시 내려온 것 같아요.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언어 능력 상실?
<laughs> 상실, 상실.
공룡 능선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3시간. 희운각 2.4km 남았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어 죽겠어요. 그러네. 아, 이게 에델바이스구나.
우리나라 말로 이제 솜다리
솜다리요?
솜다리.
아, 솜다리.
이제 에델바이스로.
아, 그러네. 군락지.
완전
여기 에델바이스 군락지가 있어요.
보고 싶은데 안 보여요.
여기 이 옆으로 와봐. 뭐야. 아, 신기하다.
그러네.
저 멀리로 울산바위. 자, 공룡능선 어때요?
여기 경치도 1등, 난이도도 1등. <laughs> 죽겠다.
대피소 물 먹으러 왔습니다. 4시간 16분 지나고 있고, 자, 우리가 희운각을 이렇게 반기죠? 이렇게 반기죠?
네, 물 마실 거야.
네.
아, 물!
물 조절을 못해서 물이 아까 떨어졌습니다.
<laughs> 아, 목말라.
물을 항상 여유있게 챙기자.
진짜.
공룡 다 넘었는데 어때요? 희운각에서 내려가기만 하면 돼.
일단 목을 축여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laughs> 아, 내려갈 때 제발 언덕 없어라. 다리 떨리는 거 안 보여? 진짜 다리 너무 떨려. <laughs> 내 의지 아님. <laughs> 이거 진짜 내 의지 아님.
자, 다시 희운각. 비선 5.4. 4시간 42분. 아, 24분.
고고! 고고, 고고.
닥터런. 아플 땐 닥터런.
<laughs> 와, 진짜 예쁘다.
내가 진짜 천불동 계곡 오는 이유 중에 하나야. 여기가 또 엄청 이뻐.
와, 이거 뭐야? 진짜 예쁘다.
행복 대피소.
이거 진짜 봤어요? 여기 올라가죠?
그래서 현재 시간 4시간 50분 돌파.
내 목표!
자, 가자!
<laughs> 내 목표다, 내
가자!
고, 고!
4km 남았습니다. 4km. 자, 5시간 31분. 자, 이제 3km만 더 가면 끝입니다.
와! 와! 뭐야. 와, 진짜. 여태까지 제가 한 것 중에 제일 힘들어요.
<laughs>
아, 이거는 비교 불가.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저 못 뛰어요.
자, 과연 그녀의 기록은?
기록은 5시간 55분.
나이스.
예!
자, 오늘 완주를 축하드립니다.
와!
자, 오늘 공룡능선 트레일러닝한 소감이 어땠나요?
와, 정말 아차산이랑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와, 마등령에서부터 내려가고 싶었습니다.
<laughs>
와, 제 인생 최장 시간 러닝이었어요. 거리.
많이 힘들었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약간 마등령은 약간 마등령이 어렵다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 괜찮았는데, 공룡능선도 산이더라고요. <laughs> 공룡능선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아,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완주한 게 대단하네. 네.
선생님을 너무 잘 만났죠.
선생님이 누구죠?
아, 시옷이라고 <laughs> 계신데, 시옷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아, 에너지젤 먹어라 계속 말해주시고, 아, 다리 이렇게 가야 된다 계속 말해주시고, 아, 너무 감사했죠.